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정된 관재인 직무편람, 개인 파산관재인 직무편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상속재산 파산과 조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실무상 문제점. 상속재산 파산 절차에서 피상속인이 상속재산을 관리 처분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재산세 등 세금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금이 상속인에게 부과되는 경우 상속재산에 대해 아무런 이익도 향유하지 못하는 상속인으로서는 예상치 못한 채무를 부담한다는 인식을 갖게 되고 상속인으로 하여금 한정승인 신고나 상속재산 파산 신청이 아닌 상속 포기로 유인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산세는 어떤가요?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매년 유월 일에 납부, 납세 의무가 성립합니다. 재산세는 그 납세 의무 성립일이 파산 선고 전인 경우는 물론이고 파산 선고 후인 경우에도 파산재단에 생, 관하여 생긴 것이므로 재단채권에 해당하면 명백합니다. 양도소득세. 소득세법은 파산 선고에 의한 처분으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파산관재인이 상속재산을 환가하는 과정에서 자산에 대한 양도가 있더라도 양도소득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파산 선고에 의한 처분에는 파산관재인에 의한 임의매각, 청산을 위한 형식적 경매 및 파산관재인이 속행신청으로 계속된 강제경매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상속인은 채무 초과 상태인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에 대하여 파산 신청을 함으로써 소득세법 팔십구 조 제일 항 일 호 규정을 적용받아 양도소득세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별제권자인 근저당권자의 신청에 의한 임의경매는 파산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는 권리행사이므로 소득세법 팔십구 조 제일 항 일 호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실무입니다. 이 경우에 추가 쟁점으로 파산 선고 후 담보권 실행경매에 의한 양도소득세가 법제 사백칠십삼 조 제이 호 단서의 재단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문제됩니다. 사백칠십삼 조 이 호 단서의 파산재단에 관하여 생긴 것의 의미에 대해서 견해의 대립이 있으나 어느 견해에 따르더라도 이 양도소득세를 파산재단에 관하여 생긴 것으로서 재단채권에 해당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별제권자인 담보권자에게 배당이 이루어진 후 잔여 경매 대금이 파산재단에 편입된 경우라면 파산재단으로 편입된 부분은 일반 파산채권자의 공동이익으로 볼 수 있으므로 그러한 부분에 상당하는 양도소득세 채권은 파산재단에 관하여 생긴 것으로서 재단채권으로 볼 여지가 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대법원 판례가 최근에 이제 요 지금 양도 재단채권이라고 한 판례가 있습니다. 현재 위 사건은 상고심 계류 중이다. 이천사 두 삼육구공육. 이게 관재인 직무편람을 저희가 이제 할 때 작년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상반기에는 유월 달에 이게 선고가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재단채권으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실무상 가장 문제되는 게 취득세입니다. 취득록세, 실무상 문제. 지방세법 육 조 일 호에 규정된 취득의 정의에 상속이 포함되어 있고 상속이나 취득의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이 말일부터 유월 이내에 구청 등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며 만일 이 기간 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직권으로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러므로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이 선고되어 파산관재인이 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을 처분한 경우 상속인이 한정승인하거나 법에 의하여 한정승인을 할 것으로 간주되는 경우에도 상속인에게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한편 상속재산에 대하여 파산선고가 있는 경우 파산재단을 관리 및 처분하는 권한은 파산관재인에게 속하게 되므로 상속인이 개입할 여지 없이 파산관재인이 상속재산을 처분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파산관재인이 피상속인이 수유부동산을 환가하기 위해 형식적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에 통상의 사망자 소유재산에 대한 경매사건과 달리 상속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고 피상속인이 소유로 등기된 상태에서 경매를 개시하고 이후 당해 경매 절차에서 매각된 부동산에 관하여 피상속인에서 매수인 앞으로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산관재인에 대한 임의 매각의 경우에도 피상속인에서 매수인 앞으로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상속재산에 대한 환가 실무는 <clears throat> 상속인이 상속재산을 취득하는 등기 등 형식적 외형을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상속재산이 처분되고 피상속인부터 매수인에게 직접 이전되고 있습니다. 상속인은 그 자신이 자신이 그 이익을 향유하지도 못하고 관리처분권도 없는 상속재산 관련하여 부과된 취득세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한 취득세를 재단채권으로 주장하는 경우가 많죠. 현행법 해석문상 한정승인에 대한 취득세 부과 자체의 적법성을 다투기는 어려울 것이나 취득세를 상속재산의 관리 및 청산에 필요한 비용, 즉 재단채권으로 볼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만일 재단채권으로 볼 수 있다면 상속재산은 우선 변제되기 때문입니다. 부정설, 상속재산이 개별적 권리 이전 등에 필요한 비용이나 상속재산이 처분에 수반되는 비용, 즉 상속인이 상속재산이 취득 및 그 처분과 관련하여 부담한 부동산 중개수수료, 취득세 등은 상속재산이 관리 및 청산에 필요한 비용으로 볼 수 없으므로 상속비용으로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또한 상속인이 상속재산에 대해 한정승인하거나 법에 의해 한정승인한 것으로 간주되는 경우에는 지방세법에 따라 취득세가 부과될 수 있는데 상속인에게 부과된 취득세는 상속인이 고유 채무에 해당할 뿐 상속비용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한정승인의 경우 상속인이 책임이 제한된 상태로 피상속인이 재산에 관한 권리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실제로 이루어졌는지 상속인이 실제로 부동산을 사용 수익하는지 등과 상관없이 한정승인의 효과로서 상속인이 부동산을 상속에 의해 취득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합니다. 이 견해는 대법원 이천오 두 구사구일, 제가 이제 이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을 겁니다. 뭐 아주 뭐 좀 비판도 했죠. 불리하니까 채무자들한테, 한정승인, 상속인들한테 불리하니까 진짜 좀 안 좋게 봤는데 이게 이천오 도 구사구일 판결입니다. 이 근거를 여러 개 두고 있고 교과서에도 있고요. 유명한 판결입니다. 상속인에 부과되는 취득세는 상속인이 고유채무에 해당할 뿐 상속비용에 해당하지 않으며 재단채권성을 부정하는 견해. 이게 이제 기존의 대법원 판례 및 실무였습니다. 근데 이제 재단채권을 긍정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긍정설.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한 상속, 한정상속인의 의사는 상속재산 관련하여 그쵸, 발생하는 일체의 채무를 그 재산 범위 내에서 해결해 달라는 거니까 세금도 내달라. 예를 들어서 이 세금이 취득세가 취등록세가 뭐 몇십만 원이면 상관없는데 부동산 요즘 이제 다주택자가 파산 내지 사망 사고가 있죠. 그럼 그 자, 다주택자 파산에서는 등록세만 해도 몇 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이 뭐 몇십억이면. 그런 경우에 이제 다 포기를 해서 재산 정리가 좀 지체가 되고 있죠. 다 포기하죠. 그럼 누가 한정승인을 하겠어요? 두 번째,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취득세 및 양도소득세를 상속에 관한 비용으로 볼 여지가 있고, 이 대법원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이팔이일공사, 이천십 도 일삼육삼공. 담보권 실행을 위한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경매 신청인이 경매 절차의 진행을 위하여 부득이 상속인을 대위하여 상속등기를 마쳤다면 그 상속등기를 마치기 위해 지출한 비용은 그 경매 절차의 준비나 실시를 위하여 필요한 비용으로 경매 절차에서 모든 채권자를 위해 체당한 공익비용으로 집행비용에 해당한다고 보는 점. 세 번째, 양도소득세는 소득세법 팔십구 조 제일 항 일 호에 의하여 비과될 수 있는 반면 취득세는 일률적으로 상속인이 고유채무로서 상속인이 납부 의무를 부담해야 한다면 양도소득세와 균형이 맞지 않고 양도소득의 경우에는 경락대금이 피상속인이 채권자들에게 교부되어 그 채무가 변제됨으로써 상속인들은 상속채무의 소멸이라는 경제효과를 얻게 되므로 상속인들에게 실질적으로 소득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취득, 취득세는 단지 재화의 이전이라는 사실 자체를 포착하여 거기에 담세력을 인정하고 부과하는 유통세의 일종이라는 점에 비춰보면 파산 선고에 의한 처-, 재산 처분에 대한 취득세를 재단 채권을 인정할 필요성은 더욱 크다 할 것인 점. 네 번째, 취득세는 상속재산의 변제를 위한 상속재산의 청산 과정에서 부담하게 되는 채무로서 법 사백칠십삼 조 삼 호의 파산재단의 관리 환가 및 배당에 관한 비용을 볼 수 있는 점. 다섯 번째, 상속재산에 대하여 파산 선고가 있는 때에는 상속인은 한정승인한 것으로 본다는 법의 취지 등을 종합하여 보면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이 선고되어 이후 파산관재인이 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을 처분한 경우에는 상속인이 부담하게 되는 당해 재산 처분에 대한 취득세는 재산채권으로 취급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본다.
그러니까 이제 직무편람이 취득세 이 부분은 음, 이게 이제 서울회생법원의 실무고 뭐 일부 관재인의 견해도 유력한 견해니까 각 지방에서 신청 대리인들 특히 음, 이거를 이제 통해서 이익을 받고자 하는 뭐 한, 한정승인 상속인이죠. 내가 세금까지 내야 돼, 내면서 한정승인을 할 필요성이 적은데 당연히 난 이거 내줄 줄 알고 했는데 뒤통수 맞는 느낌이죠. 그럴 때 이, 이 논리를 잘 해서 관재인이나 법원을 설득하면 취득, 취등록세도 <clears throat> 재단채권으로 볼, 봐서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십시오. 소결. 대법원 이천칠 년 사월 십이일 이천오 도 구사구일 판결에 의하면 지방세법의 부동산 취득이란 부동산 취득자가 실질적으로 완전한 내용의 소유권을, 소유권을 취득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관계없이 소유권 이전의 형식에 의한 부동산 취득이 모든 경우를 포함한 것으로 해석되고 한정승인에 의하여 부동산을 상속받은 자는 취득세 납부 의무가 있다. 위 판결에 따르면 취득세를 상속비용으로 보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위 판결은 특별 한정승인에 관한 사안으로서 상속재산 파산 절차 중 상속재산에 대한 처분 과정에서 발생하는 취득세를 재단채권으로 인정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한 것은 아니므로 상속재산이 파산의 경우에는 달리 볼 수 있고, 적어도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이 선고되어 이후 파산관재인이 파산 절차에서 상속재산을 처분한 경우에 상속인이 부담하게 되는 당해 처분의, 당해 처분재산에 대한 취득세는 관리 한가를 위해 필요한 비용으로서 재단채권으로 취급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안에 따라서는 취득세를 재단채권으로 인정하는 것이 구체적인 타당성에 부합할 수 있으므로 파산관재인은 충실한 사실관계 조사 및 재판부와 적극적인 소통 등을 통해 공평 타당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것입니다. 저 마지막은 결국은 이, 이걸 아마 뭐 변호사님이 쓰셨는데 재단채권으로 보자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